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의 달콤한 라디오 영상팀 재간둥이 막내 신주희입니다.
여기가 어디죠?
네, 저는 지금 부달라의 주요 활동지인 강서도시재생열린지원센터 앞에 나와 있는데요. <laughs> 뭐죠?
뭐 하면 되죠?
<laughs> 아, 그럼 저 이제 뭘 하면 될까요?
일단 녹음실 소개해 주시겠어요?
녹음실? 좋습니다. 바로 들어가실까요? 우와. 여기서 이제 저희 부산의 달콤한 라디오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마이크가 있는데 여기서 DJ분들이 앉아서 이렇게 녹음을 하시는 거고, 여기선 우리 PD님들이 여기서 음향을 조절하시고 마이크 소리도 체크하시고 이렇게 저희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어 주신답니다.
녹음실 말고 다른 공간은 없나요?
저는 항상 녹음만 와봐서 여기 말고 다른 공간은 가보지 못했는데 저희 대표님 말씀으로는 2층에 또 다른 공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가보실까요? 옆에 보면은 이렇게 다목적 강당이 있어요. 이런데도 저희가 이용해도 되는 곳일까요?
여기 사무실 있는 것 같은데 가볼까요?
사무실, 네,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식당 갔다 오면서 옆에 다목적 강당이라고 봤는데 혹시 그 공간도 강서도시재생열린지원센터에서 관리하는 공간일까요?
네, 말씀하신 공간은 강서 열린 커뮤니티 센터에서 주민활동 공간으로 쓰이고 있는 다목적 강당이고 강서 도시재생 열린지원센터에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주민활동 신청이 없어서 식당으로 쓰이고 있지만 신청이 들어오면 다목적 강당의 원래의 모습으로 바뀔 예정입니다.
그럼 저 다목적 강당은 어떻게 해야 이용할 수 있을까요?
강서도시재생 열린지원센터 홈페이지에 올려진 사용 신청서를 다운받아 강서구청으로 접수하면 강서구청에서 검토한 후 회신을 드리는 방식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관련 문의는 강서구청 건축과 공동주택관리계 또는 강서도시재생 열린지원센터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들으셨죠? 강서도시재생열린지원센터에서 운영하고 있는 다목적 강당 이렇게 지원할 수 있다고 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기 강서의 밥상이라고 이렇게 식당이 있는 것 같은데 혹시 다들 점심 드셨나요?
아니요.
저도 너무 배가 고파요. 아까 저기 김치찌개 7,000원 <laughs> 보였는데 여기도 또 있네요. 김치찌개 굉장히 맛집인가 봐요. 그럼 저희 밥을 먼저 먹고 시작해볼까요?
좋습니다.
이거 보여요? 키오스크? 완전 초간단 주문. 그럼 저는 대파 불백 정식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손쉽게 주문을 완료해 주셨어요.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 색깔이 휘어질 것 같은 이 밥상. 저는 뭘 시켰냐면요. 사장님의 메뉴 추천을 받아 불백을 시켰어요. 이게 2인 불백이고 저기 사영 언니가 뭐죠? 토마토 돈가스. 그리고 도영 선배가 김치찌개를 시켰는데 웬열? 김치찌개 서비스가 왔어요, 여러분. 근데 그 외에 지금 밑반찬도 너무나 많다는 점. 진짜 배고파 뒤질 것 같으니까 빨리 먹을게요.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저희가 아까 주신 맛있는 밥들 많이 먹어봤는데 혹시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방금 여기 드신 그 강서의 밥상 운영하고 있는 더 착한 커피 협동조합 이사장 김지훈이라고 합니다.
오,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러면 협동조합에 대해서 혹시 소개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희 그 더 착한 커피 협동조합은 그 강서구 내에 있는, 부산시 강서구 내에 있는 그 소상공인들이 모여서 각자 이제 일식, 중식, 한식을 기술을 가진 보유자들이 이제 지역에 좀 이바지하고 지역 활성화를 위해서 뭉쳐진 협동조합입니다.
네. 네. 오. 여기 지금 강서의 밥상 메뉴판을 보면 굉장히 메뉴들이 많은데 혹시 사장님께서 추천해 주실 만한 메뉴 몇 가지가 있을까요?
네, 저희는 그 지역 특색에 맞는 이제 음식을 조리해서 나오기 때문에 저희 강서구에는 대저 토마토하고 또 대파가 유명하잖아요.
네.
예, 그래서 대파 불백 정식이 또 추천드리고, 저 토마토를 활용한 이제 토마토 소스로 만든 그 토마토 돈가스 소스를 추천드립니다.
아, 음. 아, 저희가 아까 사장님께서 카페도 같이 운영하신다고 들었는데 밑에 카페 내려가서 잠깐 얘기 나눠도 괜찮을까요?
아, 네, 그럼요. 빨리 내려가요.
네, 네, 갑시다.
제가 이렇게 1층 카페에 내려와 봤는데 여기 보시면은 메뉴가 정말 많아요. 저기 2층 강서의 밥상에서 정말 맛있는 밥 먹고 1층 카페 썸에 내려와가지고 맛있는 커피 한 잔 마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사장님, 오늘의 추천 메뉴 하나 받아볼 수 있을까요?
저희는 기본적으로 신선한 원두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음료라도 다 자신 있거든요.
네.
예.
오.
근데 이제 저희가 특히 다른 카페랑 특색이 있는 건 이제 호두과자 좋아하세요 혹시?
네. 아, 네, 정말 좋아하죠.
제가 호두과자가 단팥 호두과자랑 슈크림 호두과자 두 가지를 판매를 하고 있어요.
우와, 우와.
예. 그 호두과자랑 아메리카노를 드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아요. 기호에 맞으시면.
정말 많은 카페를 다녀봤지만 호두과자를 파는 데는 정말 좀 생소하거든요. 커피랑 호두과자 조합 정말 신선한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맛있는 강서의 밥상과 카페썸 운영 시간은 어떻게 되는지 알 수 있을까요?
운영 시간은 오전 11시부터 오후 3시까지 영업을 하고 있어요.
둘 다 시간은 동일한가요?
네, 둘 다 동일.
아, 네. 여기 보고 그러면 많이 방문해달라고 시청자분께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희 강서 구민이시면 어느 누구나 저렴하고 맛있는 음식과 커피가 음료가 준비되어 있으니 남녀노소 구분하지 말고 언제든지 방문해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응대해 드리겠습니다. 자주 와주세요. <laughs>
<laughs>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영상팀이 강서도시재생열린지원센터 탐방을 한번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일단 좋은 기회를 통해서 이런 공간이 있다는 걸 알게 돼서 일단 좋고요. 저희 부달라 영상팀과 함께 콜라보를 하게 돼서 이 기회로 인해 더 많은 사람들이 이 공간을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희는 특히 영상팀이다 보니까 녹음할 일이 없어서 녹음실 자주 못 왔는데 신한회랑 특별 녹음 이후로 또 이렇게 좋은 기회로 영상을 찍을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고요. 또 무엇보다 오늘 밥 너무 맛있었습니다. 많이 찾아와 주세요. 밥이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할 말이 없는데요.
<laughs>
아, 여러분 많이 찾아오세요. 밥 맛있고 여기 정말 좋은 공간이랍니다. <laughs>
그럼
안녕.
안녕. 대표님 어디 가시죠?
저희요? 저희를 위해 준비해주신 간식들이 있다고 해서 2층에 슬쩍 하러 가보겠습니다.
슬쩍?
슬쩍.